안녕하세요, 오닉스코리아 천안점입니다. 어, 카니발 차량이 입고가 돼서 신차 검수랑 신차 패키지 작업하고 있는데, 검수 과정에서도 도장면에 오염물들이 좀 많이 튀어서 잘 지워지지 않는 것들이 있어서 저희가 광택 작업까지 했고요. 지금 틴팅 작업 중인데 전면만 시공하면 다 마무리돼요. 저희가 윈도우 틴팅을 할 때 전면이랑 후면 같은 경우에는 되게 강조하는 게 터치를 하지 않고 성형하는 거, 그걸 좀 강조를 해드리고 있는데, 그렇게 하는 이유가 어, 열을 가해서 이 라운드 형태를 유리 모양에 맞게 맞춘 다음에 그 안에서 이제 안에 들어가서 유리에다가 붙이는데, 필름이 여러 겹으로 돼 있다 보니까 이 이면지층이랑 그다음에 본드층, 필름층이 이제 여러 겹으로 돼 있는데, 그 부분에 열을 가해 가지고 모양을 성형할 때 장갑이나 도구 같은 걸로 문질러 버리면 본드층이 손상이 돼요. 그래서 손상된 만큼 좀 찌글찌글해 보이거나 아니면 점, 점처럼 막 어, 은하수처럼 막 이렇게 눌려 본드가 녹은 듯한 그런 느낌을 가질 수가 있는데, 그렇게 시공하는 데가 아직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터치를 않고 안 하고 성형하는 곳이 뭐 손꼽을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거는 좀 참고를 해보시고, 그 다음에 뒷유리 제가 설명드릴 건데, 뒤에 열선을 보면 어, 열선 청소를 잘 하게 되면 요, 여기 지금 안에 보이는 거 열선이 좀 속에 매립된 것처럼 완전히 열선 주변에 하나도 안 떴죠. 이게 자세히 잘 안 나오네요. 아무튼 열선이, 열선이 유리 속에 매립된 것처럼 완전히 깨끗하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청소를 제대로 하면. 잘 안 보이네. 아, 아쉽네요. 잘 안 나오네요. 아, 좀 작게 하니까 보이구나. 열선 주변에 하얗게 들떠 있는 현상이 아예 없는 게, 어, 클리닝을 엄청 잘해야 돼요. 열선이 세기 때문에 부식이 되거든요. 그 처음에 출고될 때. 그래서 그런 부식된 열선 가루들을 완전히 깨끗하게 지워야, 우리가 먼지 하나가 들어가도 그 먼지 주변에 하얗게 뜨는 것처럼 이 열선 주변에 오염물들이 남아있으면 열선 주변이 좀 하얗게 뜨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최근에 시공해드리는 차들은 제가 완전히 이렇게 매립된 것처럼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틴팅 작업 마무리하고 유리막 코팅하고 피피에프 작업하고 출고할 예정입니다. 자, 이상 오닉스코리아 천안점이었고요. 좀 품질을 좀 높여서 시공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매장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 오닉스코리아 천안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